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
이지원 플래너입니다.
네, 과장님.
네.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와 있죠?
<laughs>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어, 교통이 굉장히 우수한 곳이라고요?
그쵸.
네.
그리고 성남과도 굉장히 인접해 있는 곳이죠.
맞아요.
네, 이 집의 분양가는 지금 대출 감정 중이라서요.
네, 네. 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실입주금이 어느 정도면 입주가 가능한 거죠?
이 집의 기준층은 실입주금이 대략 일억 정도가 필요하시고요.
네.
복층 같은 경우에는 실입주금이 일억 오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실입주금은 사실상 조금 센 편이긴 하네요.
네. 이 집의 전용 면적은 한 스물한 평 정도고요. 실사용 면적이 서른두 평 정도라고 합니다.
맞아요. 근데 복층 같은 경우에는 실사용 면적이 한 오십오 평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곳은 도로변과 굉장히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한 백 미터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걸음으로 한 이, 삼 분만 바로 걸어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네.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맞습니다.
네, 시내버스 이용해서 삼동역을 이용하시면 서울이나 분당 쪽으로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한 칠백 미터 거리에 공원이 있어요.
네.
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조금 거리가 있어요.
네. 이곳은 사실은 그 난방이 엘피지예요. 근데 도시가스가 들어올 때까지 엘피지 난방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집이 조금 기대되는데 바로 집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네, 가실까요? 네.
네, 가시죠.
네.
네, 먼저 건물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밑에는 이렇게 현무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위에는 아이보리색 타일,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여기 안쪽부터 이렇게 두 대 나란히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네. 네.
그리고 요 바깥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하나, 둘, 세 대.
네.
그리고 저희 서 있는 곳과 네, 요 옆쪽에 보이진 않지만 한 군데가 그려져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벽면 옆으로 해서 한 군데가 또 그려져 있어서 총 여덟 대.
맞네요.
네.
백 퍼센트. <laughs> 네.
네.
백 퍼센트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전실 공간이 저희 둘이 서 있는데도 공간이 꽤 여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이쪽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네 칸이 있는데.
네 칸. 네, 깊이도 깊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신발 한번 벗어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신발이 삼백인데 제 신발이 들어갑니다.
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인데 이 중문을 활짝 열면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음. 네.
들어가면서 <laughs> 거실 크기가, 네, 이제 여기가 거실인데요.
네. 네. 네.
거실 승-, 크기가 상당히 넓죠.
네.
네.
엄청 잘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거실 전체적으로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벽은 네, 양쪽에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트월인데 가운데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해놨네요.
음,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인데 소파는 사 인용 이상 한 오 인용까지는 딱 적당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정남향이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네, 지금 시간까지도 굉장히 밝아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럼 창호 한번 살펴보면 창호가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이 집이 아쉬운 점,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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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탠드형 에어컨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스위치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주방 한번 가볼까요?
주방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네.
주방의 동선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돼 있어서 조리하기에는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
네. 네.
여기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놓여져 있어요.
네.
근데 얘가 움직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를 혹시라도 원하시는 위치로 옮겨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제 삼 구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싱크볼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싱크볼 앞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상부장과 하부장이 똑같이 이렇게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은 사실 생각보다 적진 않아요.
음. 네. 네네. 네. 네, 수납 공간은 꽤 여유가 있는 편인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상 여기가 이제 기본 옵션이 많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쵸?
네.
네. 그리고 과장님 이제 뒤쪽으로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될 것 같고요.
네. 음, 여기. 맞아요.
네. 이 옆쪽을 김치 냉장고 자리로 쓰셔도 되고, 네.
네.
김치 냉장고는 사실상 여기 다용도실이 꽤 넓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안쪽에 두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는 이제 양문 개폐형만 딱 하나 놓고, 네.
네. 네, 맞아요. 이제 다용도실 보러 갈까요?
네. 아, 넓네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세탁기, 뭐 건조기 있으시면 뭐 위아래로 올리셔도 되고, 그쵸?
네, 건조기. 옆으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쪽 공간에 이렇게 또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를 김치 냉장고를 두고 쓰셔도 되게끔 공간을 빼놓은 것 같아요.
아, 그렇네요. 네. 맞아요. 네. 여기에는 뭐 이제 화분 같은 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놨네요.
음, 네네.
이제 거실, 주방은 다 본 건가요?
네.
네.
그럼 이제 공용 화장실 한번 보러 갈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공용 화장실도 넓게 잘 나왔는데요.
네.
둘이 들어갔는데도 안 좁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좀 바닥이 미끄럼 방지가 잘 돼 있어요.
네. 네.
손도 안 밀릴 정도로 벽은 이렇게 다 타일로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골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다 이제 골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네.
뒤쪽에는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뭔가 화려하고 뭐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널찍널찍한 게 있을 건 다 있고.
네. 음, 네. 네. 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안방 사이즈가 미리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그렇게 안 큰 것 같죠?
네.
네, 근데 침대만 놓으시면 돼요. 옆쪽으로 붙박이장이 둘, 넷, 여섯, 일곱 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것 때문에 안 넓어 보이셨을 거예요.
네. 네. 엄청 깊더라고요.
붙박이장의 깊이가 굉장히 깊습니다.
네. 네.
좋기 한 칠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다만 아쉬운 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환기창이 대신 엄청 크게 되어 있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과장님.
그리고 안방에 네, 이쪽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 옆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도 공용 욕실만큼 꽤 넓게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워기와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도 수납장도 큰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 가볼까요?
그럼 두 번째 방. 네. 왼쪽, 오른쪽.
여긴가요?
네, 여기.
여기?
네.
음. 네.
여기가 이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에요.
네.
네, 네.
가장 작은 방 치고는 굉장히 큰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요. 여기 침대 설치하시면 뭐 책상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 있네요.
네. 음. 네. 또 이제 또 개별 난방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안 돼 있어서 벽걸이 에어컨만 설치하시면 완벽한 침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 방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실까요?
네. 이제 이곳이 이 집의 이제 마지막 방이죠?
네. 네, 맞아요.
네. 어, 웬만한 빌라 안방 사이즈의 크기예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서 있는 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요.
네. 네.
이곳에다가 침대를 놓으시면 한 퀸 사이즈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음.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작은 방에 퀸 사이즈 침대.
음.
<laughs> 여기 네, 공간이 너무 잘 나왔어요.
<laughs> 상상할 수 없어요. 네, 그쵸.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창 앞쪽으로 산이 또 보여서 네네, 그게 좋죠.
맞네요. 완벽한 침실 공간으로 꾸미시기에 굉장히 넉넉합니다.
맞아요.
네. 다 본 건가요, 이제?
그럼 네, 다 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같은 그 구조로 해서 여기 탑층에 그 복층이 있다 그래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복층까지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러 가보시죠. 네.
갈까요? 네.
네, 이제 이곳이 복층이 있는 그 집이에요.
네. 네.
구조는 거의 똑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바로 한번 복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네. 네.
계단은 이렇게 거실 옆으로 밖에 빠져 있으니까 방을 하나도 침해를 하지 않아서 온전한 방이 맞습니다.
네. 그쵸? 네, 방이 다 살아있어요.
네.
네, 그리고 계단 옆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을 양쪽으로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생각보다 깊습니다.
네, 이쪽도 엄청 깊어요.
네. 네.
장롱 같아요.
놀라기는 일러요.
네, 한번 가보시죠.
여기 복층이 말도 안 돼요. 네.
네.
네, 이곳이 복층인데요.
네.
복층 사이즈나 층고가 저는 사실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어요.
네. 음.
이죠?
안 구부려도 돼요, 과장님이.
네, 전혀 굽힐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제가 키가 구십인데 좋게 이 미터 한 십 이상은 돼 보여요.
네, 맞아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음, 이 안쪽에만 네, 조금 낮은 편인데 사실상 이렇게 저도 이렇게까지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니까 안쪽은 수납장으로 짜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네. 네. 맞아요. 네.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뭐 작업실로 사용하셔도 좋고 사실 쓰임새는 무궁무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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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가 다가 아니에요.
네.
이쪽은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와.
<laughs> 네. 복층에서 이게 구부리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아요.
네. 그쵸.
네. 여기 이만큼을 어, 뭘로 꾸며야 되죠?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도 들어와요.
네. 아, 완전 온전한 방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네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에어컨만 하나 설치하시면 여름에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음. 네.
요 밖에 하이라이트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네. 네.
테라스 공간인데 테라스도 전혀 좁지가 않습니다.
테라스. 네. 네. 엄청 커요.
네, 십 미터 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여기 테라스 나오니까 멋진 산을 볼 수가 있어서 되게 좋네요.
맞아요.
그쵸?
물론 요 바로 앞에가 도로긴 한데 도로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교통이 편리하다는 얘기니까.
음. 네. 좋다는 거죠? 네.
네, 산도 보이고 숲도 보이고 굉장히 쾌적하고 좋습니다.
네.
네,
나중에 뭐 가족분들 바베큐 파티하고 아이들 있는 분들은 이제 아이들 물놀이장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쵸?
어떠셨어요? 이제?
오늘 이 집이요?
네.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일단 여기가 성남에서 굉장히 인접한 곳이잖아요.
네. 네. 그쵸?
거기에다가 제가 본 복층 중에 층고랑 넓이가 가장 넓고 높은 곳이었어요.
네. 음. 음. 네. 사실상 인테리어가 예쁜 집은 아니에요.
네.
요즘 인테리어 예쁜 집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정말 요렇게 집만 보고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런 널찍널찍한 그런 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